일단 이것부터 설명하자. 일단은 오늘은 이천팔 팔로우 이벤트를 하려고 합니다. 롤 일 대일로 이벤트를 할 거고요. 일단 조건부터 말씀을 드리면은 여러분들 비번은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제 생일로 적었습니다. 이야, 빠, 야, 들어오는 거 진짜 빠른데 어떻게 마스터가 들어와? 거 혹시 무슨 챔프 하시나요? 이렐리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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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형편없이 졌어요.
나에게 플레이기는 조금 어렵긴 하거든? 뭐 해드릴까요? 쏘라카요. 쟤 나한테 저거 왜 물어봤냐? 내가 이기는 거 보여줄게. 까지 마요! 아니, 내가 골 사긴 한데 나는 골 삼 정도는 이겨. 진짜로. 어? 수고하셨습니다. 챔프 뭐 할 거임? 챔프 럭스! 오케이. 마스터 삼십 찍고 다이아 일.
왜 그러지? 휘청거리고 있지 않나?
상대 문도야 님들아. 문도라고 문도. 내가 뭐, 아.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여러분 저는 화 같은 거 낼 줄 모르는.
미션 성공.
하, 브론즈 삼? 오케이. 이기고 가겠습니다. 오호. 수고하셨습니다. 아이 근데 솔직히 이겨야지. 이건 이겨야지 솔직히. 없는 것 같다 이건.
마무리.
밥. 어. 믿습니다. 카타리나 믿습니다. 예? 티어 도장 깨기 삼 연승 시 삼만 원? 아니 골드까지만 이기면 되는 거네. 나 아이언이다 하는 사람만 들어와봐요. 나 아이언이다 들어와. 비밀번호 공삼일구. 브론즈 나가! 이거다.
야, 내가 아이언한테 지겠냐고. 그럼요, 안 지지. 나, 나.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그때 그 브론즈 사 조이 아니냐고. 맞네! 야, 맞네! 그때 그 브론즈 사 조이네! 야, 내가 얘한테 발렸었지, 맞지? 어? 아, 거짓말 치지 마, 진짜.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오케이, 조이 노플. 아, 손에 땀난다, 잠깐만. 아, 지겠냐고, 지겠냐고. 아, 진짜, 제발. 나이스! 아! 아, 진짜! 아, 진짜! 이렐로 갈게요. 오케이. 골드 들어오시면 됩니다. 비밀번호 공삼일구 골드 들... 오케이. 오케이, 지지. 플레분들 계시나요? 아, 들지 마! 다이아사. 빅토르! 빅토르 확인. 힘들어. 잠깐만. 어? 잠깐만. 어? 어? 오케이, 마스터 맞음. 마스터 백육십육 점 마스터 맞아요. 찐마스터. 미션 끝난 거 아는데 혹시 그마 있어요? 혹시? 어제 그마 가능. 쩌원님 어제 그마? 시키는 거 한다고요? 벨코즈고. 어, 잠깐, 아 잠깐만, 칼날비 미쳤어요. 아 잠깐만요. 아 미쳤, 미쳤냐고 칼날비. 아 잠깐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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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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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저 개사기야 저거. 뭐야? 수고하셨습니다. 온다고요? 어? 근데 저 뽀식이님이랑 한판 해도 돼요, 님들? 예?
일정 시간 유체화 효과를 얻습니다. 세 번 움직일 수 있고 마지막 이동이 끝나면.
아, 그럼요. 아, 벨코즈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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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이 사람도 칼날비야. 이거 왜 이러, 사람들. 사람들이 이상해, 이거. 또 칼날비야, 또. 아, 아, 아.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오케이.
벨코즈가 유행한다고? 거짓말하지 마. 왜 이렇게 잘 맞추냐고? 아, 저잖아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이거 달달하네. 그래도 내가 벨코즈는 잘한다. 인정? 병 느껴진다고요? <laughs> 아, 인정, 인정. 벨코즈는 잘하지. 몇 잔이냐고? 한 스무 잔 정도 되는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자, 육 곱하기 이는 육, 이, 십사, 십사만 원. 아, 십이만 원이구나. 야, 미안, 미안. 야, 미안. 야, 미안. 야, 미안. <laughs>
수고했다. 절반만 내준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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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나와의 추억이. 어? 아. 잠깐만, 이거 어떡해. 진짜 어떡해. 진짜 어떡해. 빨리 가라고? 빨리 가라고? 나 튀어? 나, 나 튄다? 나, 나 도망, 도망, 도망쳐, 도망쳐? 자, 잠깐만. 잠깐만. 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안녕, 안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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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어, 진짜 간다. 안녕. 안녕, 안녕, 안녕.